꼬니는 뭔 복이 이래 많노? 응? 다 꼬니 거야? 맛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? <laughs> 질이 와 이리 좋노? 고구마가 다 떨어지고 없으니까. 블루베리. 이게 벌써 몇 개 통이야? 몇 통이고. 손이 없다. 아이, 없다. 이야, 이거 간말랭이다, 그자?
응.
간말랭이. <laughs> 오빠한테 갈 거야? 이건 레드 향이 있는 거가?
이 레드향이야.
예.
레드향이 이마이 커. 아하이 참 꼬나. 이빨 다 썩는다니. 이빨 다 닦아놓고. 응? 이거를 부팅하는 거 아니잖아.
어.
근데
인식이 안 됐어요, 아까 보니까.
이거는 그냥 서브 드라이브잖아.
응.
근데 뭐 문제야?
인식이 안 된다니까.
안 돼, 안 돼.
갖다 붙였어 그러면. 어이씨. 나는 똑같네. 240, 250.
양푼에다가. <laughs> 진짜 꼬나. 에이, 에이.
이거 껴줘?
기말 때 만들었던 거 포트폴리오용으로 하나 하려 했는데.
말 났다, 지금 오빠야, 안 보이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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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꼬나. 야, 완전 웃기노. 아, 진짜 꼬니.
야, 아빠 좀 마음 좀 편하게 먹자.
진짜 사람이다, 지금. 야, 너 사람이다.
손.
네. 어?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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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뭘 기다린 거예요? <laughs> 꼬나, 꼬나, 이거 핥았구나.
이불. 우리도 망고 하나 먹어보자. 꼬니가 그랬어. 미쳤구나. 진짜. 아빠 좀 맘 편하게 먹자고. 아, 아빠 좀. 엄마도 먹어.
나 양치했어.
이 양피 한 40년 됐는가, 아이가? 야, 처박힌다, 그냥.
저것이 무엇이냐? 꼬니 일로 와. 꼬니 왔어. 꼬니 왜 이랬어? 일로 와. 왜 이랬어?
이거 뭐, 옛날에 나이트 가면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았나? 계속 먹어라.
꼬니 되게 꼬니도 많이 먹네.
새해에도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